레몬을 단순한 양념으로만 여겼다면 이제 다시 생각해보세요. 이 작은 과일이 건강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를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레몬의 일곱 가지 놀라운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과일이 면역력 강화, 간 건강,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탐구해보세요. 매일 아침 한 잔의 레몬물이 당신의 건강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레몬은 그 자체로도 매우 매력적인 과일입니다. 그 상쾌한 향과 톡 쏘는 맛은 우리의 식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나 레몬의 진정한 가치는 그 속에 숨어있는 다양한 건강 효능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몬이 어떻게 우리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간을 해독하며 체중을 관리하고 노화를 방지하며 소화를 도와주고 신장결석을 예방하고 심지어 암까지 예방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레몬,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비밀 무기. 여러분은 레몬이 단지 요리에 향을 더하는 재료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레몬은 우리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레몬에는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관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정맥류나 치질과 같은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레몬이 혈액순환을 어떻게 개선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씨는 혈관벽을 강화하여 혈액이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 플라보노이드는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하여 혈관의 건강을 유지시킵니다. 특히 레몬에는 나란긴이라는 쓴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나란긴은 현재 혈액순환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와 같은 심각한 질병을 예방할 가능성에 대해 연구되고 있습니다. 레몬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이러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물에 레몬 한 조각을 넣어 마시거나 샐러드 드레싱이나 마리네이드에 레몬즙을 추가하는 작은 행동만으로도 혈액순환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레몬이 혈액순환을 돕는다면 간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사실 레몬은 우리의 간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독소를 걸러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입니다. 그런데 레몬이 어떻게 간 건강을 돕는지 궁금하시죠? 레몬수는 강력한 해독제로 작용합니다. 레몬에는 항산화제, 특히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간 기능을 자극하고 담즙 생성을 촉진합니다. 담즙은 지방을 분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레몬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나 지방간이라고 불리는 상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레몬에는 나린게닌이라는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린게닌은 간에서 지방 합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간의 지방 저장을 줄이고 지방간과 같은 상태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레몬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레몬의 효능을 최대한으로 누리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운동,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레몬은 기적의 해결책이 아니라 우리의 간 건강을 돕는 강력한 동반자입니다. 이제 레몬이 체중 관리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레몬, 체중 감량의 동반자. 레몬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작은 과일이 실제로 체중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레몬은 체중 감량에 있어 매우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레몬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펙틴은 포만감을 증가시켜 우리가 더 오래 배부르게 느끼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아침에 레몬수를 마시면 식욕을 줄이고 하루 동안의 칼로리 섭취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가 누적되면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레몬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레몬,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 단순한 과일이 어떻게 노화를 방지할 수 있을까요? 답은 레몬에 풍부하게 함유된 강력한 항산화제에 있습니다. 레몬에는 비타민 C, 플라보노이드, 리모노이드와 같은 항산화제가 다량 들어있습니다. 이 항산화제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가속화하는 자유 라디칼과 싸웁니다. 비타민 C는 특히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를 탄력 있고 젊게 유지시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레몬수를 마시거나 레몬즙을 섭취하는 것은 피부의 젊음을 유지하는 자연스러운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몬의 효능은 단지 피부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비타민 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면역 체계가 강력하면 나이가 들수록 더 자주 발생할 수 있는 질병과 싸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몬은 단지 젊어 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고 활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레몬이 우리의 소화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레몬, 소화 건강의 파수꾼. 건강한 소화 시스템은 영양소 흡수, 질병 예방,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레몬은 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레몬에는 수용성 섬유질인 펙틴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펙틴은 장내 좋은 박테리아를 위한 프리바이오틱스로 작용하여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이는 규칙적인 소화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나 감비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레몬은 산성이지만 몸속에서 알칼리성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는 위산 수준을 균형 있게 유지하고 소화를 도와주는 데 중요합니다. 레몬의 구연산은 위액 생성을 촉진하여 음식의 분해와 영양소 흡수를 개선합니다. 이제 레몬이 신장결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레몬, 신장결석 예방의 천연해다. 신장결석은 매우 고통스러운 상태로 작은 광물 결정을 신장에서 형성합니다. 다행히도 레몬은 이 상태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레몬은 구연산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구연산은 신장에서 결석이 형성되는 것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구연산은 소변 내 구연산염 수치를 높여 칼슘과 다른 광물질이 결정화를 억제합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레몬을 섭취하면 약물 없이도 자연스럽게 구연산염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결석 예방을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레몬수를 마시는 것은 하루 종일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즐겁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는 신장 내 결석을 형성할 수 있는 물질을 희석하여 신장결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레몬의 항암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레몬, 암 예방의 잠재력. 이 작은 과일의 다재다능함은 끝이 없습니다. 레몬에는 비타민 C, 플라보노이드, 리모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레몬의 항산화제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산화와 세포 스트레스를 줄임으로써 레몬은 세포의 무결성을 유지하고 유전자 변이를 방지하여 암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레몬에 포함된 리모노이드는 암세포에 프로그램된 세포 사멸을 촉진하고 그 확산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암세포가 몸의 다른 부분으로 전이되는 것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레몬의 효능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다음 비디오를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